저 선들 보이시죠? 겉으로는 단순히 끈을 엮어 놓은 것처럼 보이지만 작품 제목이 선 사이의 시간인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작품은 아주 작은 관찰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길을 걷다 보면 거미가 나무에서 각목이나 꽃으로 실을 내려 스스로 안전한 집을 짓고 그 안에서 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그 장면을 보며 나비에게도 그런 쉼터를 만들어줄 수 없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거미줄의 형태로 표현된 이 선들은 꽃에서 꽃으로 이어지는 나비의 궤적을 닮아 있고 그 사이에는 우리가 쉽게 보지 못하는 시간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. 이곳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작은 생명이 잠시 머무는 자리이자 자연과 인간이 함께 엮어내는 풍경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. 언젠가 이 얽힌 선들 위로 작은 날개가 내려앉아 자신만의 시간을 남겨주기를. 그 순간 이 작품은 비로소 완성될 것입니다.